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금요 새벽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믿음과 함께 동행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힘이 되게 하시고 믿음이 되게 하시고 주의 사랑이 힘이 되게 하시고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똑바로 서서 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복된 하루하루의 삶을 기쁨으로 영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시위 넘어지고 또 마음의 갈등 복잡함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또 무성실 불충함이 우리의 삶을 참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참 성도로서의 삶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오늘도 배운 바 말씀을 잘 기억하며 헛된 걸음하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건강하지 못한 성도들 또 질병을 항상 갖고 있는 성도들 몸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모든 이들을 강건케 하시며 성령의 은혜로서 더욱 뜨거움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이러한 개인적인 어떤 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이런 시점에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 장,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이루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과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귤나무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넓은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오늘 돌발 퀴즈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가로에 공통으로 들어갈 분은 누구신가요? 예수님의 내 것이라는, 무릇 누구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랬죠. 그 내 것, 내 것은 누구께 있는 것입니까? 어, 그리고 결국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예수님의 것, 또 그 예수님의 것은 누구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것은 누구께 있는 것, 곧 성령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는 공식이 성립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상반절까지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마음이 교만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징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어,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라는 그 말씀 가운데 두 번째 부분이죠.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한 구절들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새벽 시간을 어, 말씀을 상고하는 시간으로서 주일과 이렇게 연계하면서 말씀을 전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은 이 팔 장의 문장 구조상 핵심이 되는 십일 절에서 멀어지는 구절의 첫 번째 대목이죠. 절정에 이르는 구절들과 여기서 멀어지는 그런 구절들 사이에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냐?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살아갈 삶에 대한 묘사가 다른 것이죠. 그래서 가까이 절정에 이르는 칠 절과 구 절은 가나안 땅을 강조하고 백성이 궁핍하지 않게 살 만큼 넉넉하게 공급할 그 땅의 천연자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하죠. 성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서 구별된 자입니다. 십 절 말씀. 그리고 멀어지는 구절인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자원들을 생산적으로 활용해서 이끌어내는, 생산해내는 모든 풍성한 결과와 호화로움과 또 정착생활과 큰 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비극적인 함정은 뭡니까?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게 되는 것이다. 십사 절. 자신들이 모두를 성취했다는 뻔뻔스러운 태도를 취하게 되는 것이다. 십칠 절 말씀이 바로 함정이 되는 것이죠. 언제나 좋은 것 뒤에는 함정이 있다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감사를 통하여 그 위기를 넘어가고요. 또 그 함정을 피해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단순한 감사가 아닙니다. 철저한 감사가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균형 잡힌 자세가 요구되는데요. 음식이나 집이나 가축이나 은금 등 소유의 풍족함은 우리가 찬양의 소재가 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에 넘치면 또 한편으로 부작용으로서 교만을 반드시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부한 자들이 고개를 들고 자기의 부를 자랑하고 또 하나님을 어떤 수단적인 그런 분으로서 이렇게 자꾸만 생각하게 되어지고 오히려 자기를 내세우는 그런 말투가 늘어갑니다. 이게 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신은 몰라요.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부요를 자랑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신의 그 능력이 거기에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경제 문제에 관한 구약적 사고의 꽤 넓은 큰 특징을 이루고 있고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실패와 또 회복의 어떤 이 어, 구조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문학적 구조에서 십일 절의 핵심 요점이죠. 이러한 하나님을 이점의 근원은 교만이다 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출애굽을 언급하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을 이점이 전혀 자연스럽지 않다는 자취, 그 증거를 제시하는 모세의 지혜로운 언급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행하신 그 모든 일을 잊을 수 있단 말인가. 그런 말이 되는 것이죠. 또한 계속하여 광야 생활의 어려움과 위험이 더욱 생생하게 설명되고 만나뿐 아니라 물을 선물로 주신 일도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시간이 점차 지남에 따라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그의 계명을 영화롭게 하도록 그리하여 계속적인 평안과 기쁨이 그들을 무감각하게 만드는 일이 없도록 그들이 보다 더 유익하도록 만들기 위해 이 경고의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신다는 말씀을 하는 것이 오늘 이 경고의 말씀인 것이죠. 재물과 풍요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일반적으로 우쭐대게 만드는 그 이탈의 요인이 교만임을 항상 주의해야 된다. 그렇게 경고하고 있죠. 십사 절에서 형통할 때 절제하는 사례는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더욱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오히려 사람들은 그들이 번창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자마자 무엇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합니까? 오만이. 오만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고 의기양양해지고 하나님까지도 멸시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타락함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된다. 이게 신명기에 나오는 결, 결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이하에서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교만한 마음이 바로 높, 높아지는 마음이죠. 그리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재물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그런 재물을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런 일에 우리의 재물을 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입니다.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틀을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그 만족 때문에 장래의 일을 우리는 포기할 수 없지요. 그리고 이 육체의 생명이 참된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참된 생명입니다. 바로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재물과 우리의 참된 생명을 찾는 일과 분명히 뭔가 연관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을 뺏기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에 무관심해진다, 무디어진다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절하게 다루실 때 그 규율에 온유한 태도로서 복종을 해야 되는데 우리 타락한 성품은 오히려 그런 관대함을 가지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무례해지는, 그런 어떤 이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장애 없이 형통하게 나아가는 것, 결코 좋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 속에서 타락하고 부패한 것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키를 조정해서 가려면 우리 그 병, 가장 큰 병, 무서운 병, 교만을 잘 제어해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번영의 상태를 누릴 때 사단의 계교가 있고 덫이 놓여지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루만 유익한 것을 추구하는 자가 아니고 인생 전체에 걸쳐서 유익한, 또 영원한 생명에 있어서 유익한 그런 것을 추구하며 살아야 되겠죠. 이에 대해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들의 본래의 상태를 상기시킴으로써 그들의 교만을 지혜롭게 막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 스스로 행복하게 여기거나 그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마치 그들이 구름에서 내려오기라 한 양, 그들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상기하지 않고 그들 자신 외의 모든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자만과 교만으로 우쭐거리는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아테네의 마지막 왕 코드러스라고 하는 왕은 나라를 얻은 후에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그의 아버지가 원기장이 출신이었음을 항상 사람들 앞에 말을 했습니다. 왕이 되었으면 부끄러운 과거는 숨기려고 하죠. 하지만 그는 그것을 드러내어서 오히려 자신의 머리가 높아지지 않도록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들의 이전 상태를 제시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에 의해 거기에서 구조되었음을 회고하기를 명하심으로써 이 악, 만연된 악에 대한 대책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해방을 회고하는 것 이외에 그들의 교만을 무기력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전에 아주 오만한 민족의 노예였고 자신의 노력으로 해방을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희망이나 공로와는 반대로 단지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서 얻게 되어졌고 광야를 지나 유랑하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그들의 약속된 땅에 그들이 들어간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무례하고 무엄해지는, 이거보다 더 부당한 일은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역리가 되어서는 안 되고 순리가 되어야 되겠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잘 살펴보고 하나님의 마음과 지금도 일치하고 있는가, 첫, 첫 마음, 또 잘 될 때의 마음, 그러나 지금 안 되고 힘들 때 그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같은가? 같을 수는 없겠지만 같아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속에서 우리는 서서히 참 우리의 삶이 더욱 회복되고 좋아진다 하는 것을 늘 항상 기억하면서 때를 기다립시다. 예. 그리고 지혜로운 투자를 통해서 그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갑자기 뭐가 생겼다고 해서 흥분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그리고 잘 나누고 서로 하나님의 참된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도록 독려하는 우리 모든 서머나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소유의 풍성함이 마음의 교만을 일으킨다 하는 말씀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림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의 단절과 또 그가 주신 은혜에 대한 망각을 통해 모든 일 앞에 나의 공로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리면서 그토록 우리에게 함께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한 영적인 평안과 기쁨, 또 부요함, 생명의 약속, 이런 유익한 것들을 상실하고 소멸시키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하면서도 의기양양하고 오만으로 부풀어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변질되고 마는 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아무리 우리가 좋은 것을 누리며 살아도 장래에 참된 생명을 취하지 못한다면 이 땅에서의 유익함과 그 많은 것들은 다 우리에게 독이 되는 것이 아닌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게 풍요롭게 형통하게 해주실 때 우리는 더욱 그의 말씀 앞에 복종하며 그와 교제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고 또 우리의 자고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들을 잘 눌러서 하나님이 정말 주신 우리에게 주신 겸손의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어떠한 것도 하나님 없이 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먹고 살아가는 자들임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하면서 간다라는 마음으로 채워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영적인 좋은 것들에 더욱 민감하고 더 많은 소망과 또 그것을 취하고자 하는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